핫팩 추천 어린이, 성인, 노인 모두 따뜻. 파우치증정 손일병 군용 핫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핫팩은 180g으로 꽤 묵직한데 30개가 들어있어서 친구들과 나눠 쓰기에도 완전 좋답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27년까지라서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손에 딱 맞는 포켓형 디자인이라서 겨울철에 챙기기 너무 편해요. 저는 이 핫팩 덕분에 야외 활동할 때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답니다. 그리고 군용 핫팩이라 그런지 지속력도 진짜 짱짱해요. 하루 종일 따뜻함을 유지해주니 완전 추천합니다. 가성비도 좋고 실용성까지 갖춘 이 핫팩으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탐사 국내 생산 포켓용 핫팩 90g 50개 세트예요. 겨울철 손 시림에 딱이죠. 이 핫팩은 국내에서 만들어져서 믿고 쓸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26년까지라서 걱정 없어요. 가볍고 작은 사이즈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언제든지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. 포장을 뜯고 살짝 흔들어주면 금방 따뜻해진답니다. 무려 14시간 동안 따뜻함을 유지하니까 외출할 때 필수템이에요. 특히 겨울 캠핑이나 스키장 갈 때 완전 강추. 디자인도 귀여운 펭귄이 그려져 있어서 더욱 마음에 들어요. 가성비도 짱짱하니 친구들이랑 나눠 쓰기에도 좋겠죠? 올겨울은 이 핫팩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국내 생산 해피데이 포켓형 핫팩 100g, 30개예요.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핫팩이 필수템이죠. 이 핫팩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포켓형이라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완전 편해요. 무게는 가벼운 100g인데 온도가 무려 70도까지 올라가고 지속시간도 14시간이나 된답니다. 아이들 거도 주머니에 넣어주기 딱 좋은 크기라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해요. 게다가 가루날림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한국에서 제조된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 더욱 좋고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오래오래 사용 가능해요. 겨울철 외출할 때 꼭 챙겨보세요. 따뜻함이 가득하답니다.